이번 시간에는 우리 유리수의 소수 표현이라고 돼 있어. 유리수의 소수 표현. 음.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순환소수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제 유한소수, 유한소수에 대해서 배울 거야. 유한소수. 자, 먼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의 성질을 확인해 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의 성질을 확인을 해보자. 자, 모든 유한소수는 분모가 십의 거듭제곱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뜻이 어, 이렇게 돼 있어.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십분의 삼 또는 백분의 이십오, 천분의 삼백육십오라고 하면 어, 얘는 영 점 삼이고 얘는 영 점 이오, 얘는 영 점 삼육오 이런 식으로 금방 나타냈잖아. 그치? 음. 그래서 어, 유한소수라면, 유한소수라고 하면 분모가 십의 거듭제곱이면 어, 이거 모두 유한소수야. 그냥 순환소수 아니고 뭐 무한소수 아니고. 음. 자, 그래서 얘네들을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분모, 이 분모들의 소인수를 딱 보면 이하고 오밖에 없어. 이하고 오밖에 없으면 아, 얘는 유한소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나, 있다라는 얘기지. 음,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음. 한번 해볼까요? 일 번. 음. 자, 요거 소수로 나타내보래. 소수로 나타내면 여기 곱하기 오 곱하기 오 해주면 돼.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그럼 십분의 십오니까 얘는 일 점 오 되지. 음. 얘는 이십오에다가는 뭐 곱해주면? 사 곱해주면, 사 곱해주면 백이 되거든. 그러면 사, 칠에 이십팔이니까 영 점 이팔 이렇게 되는 거야. 또 사십에는 뭐를 곱해주면? 사십에는 이십오를 곱해주면, 이십오를 곱해주면 마, 천이 돼요. 여기에 이십오가 오의 제곱이지? 그럼 여기도 오의 제곱을 곱해주면 천이 되니까 이십오 곱하기 구 하면 오, 구, 사십오, 이, 구, 십팔 해서 이십이, 얘는 이백이십오라고 써주고 영 점 이이오 이렇게 써주는 거야. 자, 그래서 음, 얘 한번 볼까? 유한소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래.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면 일단 십분의 오가 되고 얘를 약분하면 어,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분모, 분모의 소인수 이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지. 얘도 한번 해볼까? 얘는 백분의 사십이야. 약분하면 음, 이, 일은 이, 이, 오, 십 이렇게 되네. 어, 그럼 요거 소인수 분해해보자. 소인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분모 소인수 분해하면 오 곱하기 십 해주면 되니까 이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이십일이네. 그쵸? 그러면 소인수가 이하고 오밖에 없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그쵸? 음. 그래서 얘는 이제 소수로 나타내는 거야. 일 번에 풀었던 문제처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고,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의 성질을 정리를 한번 해본대. 음. 자, 유한소수, 유한소수, 유한소수는 뭘로? 약분을 해서 기약분수로 만들었어. 분모를 보면 이하고 오, 이만 있어도 되고 오만 있어도 되고 이하고 오밖에 없으면 음, 이거 유한소수다라는 얘기야. 한번 해볼까? 어, 분모를 보니까 이하고 오밖에 없네. 그럼 이거 유한소수야. 유한소수. 자, 분모를 보니까 오 외에 다른 숫자가 있잖아. 근데 어? 약분은 돼요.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약분을 해도 오하고 오 외에 칠이라는 숫자가 있기 때문에 이거 유한소수가 안 되는 거야. 어, 얘는 이하고 오 외에 삼이라는 숫자가 있지만 어, 약분을 하라 그래서 삼, 일은 삼, 삼, 칠에 이십일. 그럼 분모의 소인수가 이하고 오밖에 없지. 그럼 유한소수가 되는 거야. 한 번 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 분모 이 또는 오 아니면 두 개 같이 있는 거. 어, 이거 안 돼. 칠. 삼 절대 안 되지. 이나 오, 아, 돼요. 이나 칠, 칠 약분 안 돼서 안 돼. 이나 오, 삼 있어. 어, 근데 삼 한 개가 아니고 구야. 구. 삼의 제곱 구란 말이야. 구, 일은 구, 구, 삼, 이십칠. 어머, 약분 되네요. 이거, 요거 약분 되네요. 그럼 이하고 오밖에 없으니까 얘도 된다 해서 미음, 미음 써주면 돼. 음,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볼게. 기약분수로 먼저 나타내래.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음, 뭘로 돼? 사, 사, 삼십이, 십분의 삼이네. 그럼 분모를 소인수 분해하면 분모는 이, 오, 십이니까 요거 유한소수다. 약분하래. 삼, 일은 삼, 삼십. 그러면 삼십분의 일이고 소인수 분해하면 육, 오, 삼십이야. 육, 오, 삼십. 그러면 이, 삼, 오. 어, 이하고 오 외에 다른 삼이라는 숫자가 끼어져 있어서 유한소수 안 되지. 음. 자, 구, 구, 삼, 이십칠, 구, 이십팔. 오, 그럼 얘는 이십분의 삼으로 기약분수로 나타내고 이십은 사, 오, 이십이야. 사, 오, 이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로 소인수 분해가 되잖아. 그치? 음. 어, 그러면 이하고 오 있으니까 오밖에 없으니까 얘는 유한소수다. 어, 이런 식으로 다, 다 찾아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그럼 반대로 순환소수를 찾는 거래. 순환소수는, 순환소수는 분모에 이하고 오 외에 다른 애가 있어. 다른 애가 껴있어. 그럼 얘는 무슨 소수다? 순환소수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자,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 유, 어, 아니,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 유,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 순이라고 쓰래. 음. 자, 얘 보니까 어, 삼 하나씩 이렇게 약분이 돼. 근데 이 외에 삼이 있으니까 이하고 오 있으면 유한인데 삼이라는 숫자가 있어서 얘는 순환소수다. 순 써주는 거야. 자, 이 번 어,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약분돼서 이하고 오밖에 없어. 그러면 유라고 써주는 거고. 자, 먼저 약분 이, 칠에 십사, 이, 오, 십. 어, 분모에 오니까 유. 약분이 안 되네요. 그러면 칠, 팔에 오십육. 칠, 팔에 오십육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이니까 어, 약분 되는 거 없어. 칠. 이하고 오에 칠이라는 숫자가 있으니까 얘는 순환소수다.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자, 옳은 것을 골라보래. 분모에 이 또는 오 이외의 소인수가 있는 기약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 이하고 오만 있으면 돼. 어, 있어야 돼. 안 돼. 그래서 음, 이하고 오에 다른 소인수가 있으면 순환소수다 해서 요거는 니은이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문제를 풀면 되고, 음, 문제를 또 풀어보면 오 번 문제. 자, 다음 유리수를 순환소수로 만들 거래. 순환소수가 되려면 분모에 이하고 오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다른 애가 있잖아. 칠이라는 애가 있잖아. 그럼 얘가 평평 이렇게 낙, 약분이 돼서 떨어져야 돼. 그럼 여기 뭐 곱해야 돼? 칠 곱하란 얘기야. 그치? 응. 이 번도 마찬가지야. 이하고 오만 있어야 되는데 삼의 제곱 구가 있어. 구. 그러면 여기 구를 곱해주면 짱, 짱 약분돼서 여기 네모칸에 들어가는 것은 구 이렇게 써주는 거야. 됐어? 칠 번도 소수로 나타내려면 유한소수래요. 유한소수. 유한소수는 이, 오 이렇게 돼야 돼. 어, 그럼 이 되고 사라는 얘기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 또 돼요. 그쵸? 삼 여기 넣으면 삼 약분돼서 삼도 되네요. 육 여기다 육 넣으면 육은 이, 삼은 육이니까 삼 약분되고 이, 오니까 된단 말이야. 근데 칠은 된다 안 된다? 여기다 칠 넣으면 약분되는 게 없으니까 이나 오에 칠이라는 숫자가 있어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문제 풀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엔제에서도 한번 문제 풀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뭐 육 번 같은 경우는 음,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가정이래. 그럼 이십오분의 육이라고 하면 이십오에다가 사 곱하면 백이 되거든. 음, 이십오에다 사를 곱하면 백이 되거든. 그러면 여기에 사, 사 이렇게 곱해주는 거야. 됐나? 그러면 A도 사고 B도 사가 되는 거야. 그럼 이렇게 곱하면 이거 백 된다 그랬지. 백. 그래서 C는 백이고요. 그러면 백분의 이십사니까 D는 영 점 이사란 말이야. 그쵸? 음. 그러면 A 곱하기 B 한 거랑 어, 사, 사, 십육이랑 C 곱하기 Dr 이십사, 영 점 이사에 백 곱하면 그냥 이십사잖아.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다. 음. 어, 뭐 문제 뭐 다 쉬운 거야. 오, 오 이거 약분돼도 이나 오, 삼 있어서 안 되고 칠 있어서 안 되고 얘는 삼 제곱 구야. 그러면 삼, 삼은 구, 삼, 사, 십이 요렇게밖에 약분돼서 얘도 안 되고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약분됐는데 칠 있어서 안 되고 얘는 구야. 구, 일은 구, 구, 칠에 육십삼 약분돼서 이하고 오만 있으니까 오 번이다. 이렇게 풀면 돼. 음, 뭐 십삼 번 같은 문제도 너무 쉬워가지고 뭐 풀어줄 그것도 없는데, 그치? 음. 유한소수가 된대. 유한수는 이하고 오만 있어야 된단 말이야. 칠이 약분이 돼야 돼. X는 칠. 가장 작은 수니까 칠. 칠의 배수는 다 되니까, 그쵸? 음. 어, 뭐 얘도 소인수 분해 해주면 돼. 오십육은 칠, 팔에 오십육. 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분의 십일이니까 여기에 x를 곱해서 순환소수가 된대. 순환소수는 이하고 오 외에 다른 애가 있어. 어, 이하고 오 외에 다른 애 칠 있잖아. 여기 일 곱하면 되고 삼 곱해도 되고 오 곱해도 칠 있어서 되고 칠 곱하면 약분돼서 사라진단 말이야. 칠은 안 돼. 음, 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는 거야. 유한소수는 이나 오, 무한소수는, 아, 순환소수는 이하고 오 외에 다른 애가 있다. 요거 찾아주면 되는 거고. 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분수 두 개 다, 다 유한소수로 만들어 줄 거래. 여기에도 이렇게 약분이 돼야 되고 여기에도 약분이 돼야 돼. 먼저 일단 음, 분모를 소인수분해해서 이렇게 나타내 보자. 얘는 사, 삼십이니까 이렇게 돼. 어, 그래서 얘는 삼이 나누어 떨어져야 돼서 삼의 배수여야 되고 얘는 이, 오십에 십삼이니까 음, 약분이 안 되네. 그럼 얘는 십삼의 배수여야 돼. 이렇게 약분이 되어야 되는 거. 그래서 삼의 배수도 되면서 십삼의 배수도 되는 어, 삼과 십삼의 최소 공배수인 삼십구의 배수여야 돼. 삼십구의 배수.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삼십구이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돼요. 또 두 분수 이십사, 이십사, 육, 사, 이십사. 얘는 이 두 개, 이, 삼은 육. 그러면 이 세 개의 삼분의 x 한 개고 오십오는 오 곱하기 십일분의 x 한 개야. 그러면 유한소수가 되니까 여기 삼 떨어져야 돼. 여기 삼 곱해야 되고 여기는 십일, 십일 해줘야 돼. 그럼 삼과 십일의 최소 공배수인 삼십삼, 삼십삼을 곱하면 된다라는 거. 아, 이십오 번 조금 어려워요. 분수 백오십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고, 아, 그러면 백오십분의 a가 이렇게 다 하면 분모의 소인수가 이하고 오밖에 없다라는 뜻이고, 기약분수 하면은 b분의 일이 되는데 a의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대. 어. 자, 그래서 밑에도 한번 풀어볼게. 백오십분의 a, 이거 이제 먼저 소인수 분해해줘야 돼. 그래서 삼, 오, 십오에 이, 오, 십 해주면 되니까 얘는 이 하나, 삼 하나, 오 두 개 중에 A 이렇게 돼요. 음. 자, 여기에서 유한소수가 되면은 삼이 이렇게 약분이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A는 뭐의 배수? 삼의 배수이다 라는 거고, 오, A의 범위가 삼의 배수인데 십하고 십육 사이에 있는 거니까 삼, 오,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요 사이에 있는 거 요 두 가지란 말이야. 십이 아니면 십오야. 자, 그러면 여기다 쓰는 거야. 십이일 때라고 쓰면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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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무리 약분해도 분자가 일이 되지 않아. 그러면 십이는 아니란 얘기야. 십이는 땡. 그럼 십오로 한번 해볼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에 십오이다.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됐고 오, 일은 오, 오 한 개 지워지는 거야. 됐지? 어, 그러면 어, 기약분수 일 나왔어. 얘 십오일 때 백오십분의 십오일 때 했더니, 했더니 십분의 일 나왔어. 십분의 일. 어, 기약 분수의 분자가 일이어야 된다. 됐죠? 어, 일이어야 된다. 그러면 A는 십오였고, A는 십오였고, 그때 기약 분수로 나타낸 B, 요 십분의 일 됐었잖아. 십이다. 요렇게 계산해주면 돼요. 이십육 번 한번 풀어보고 문제 풀어볼게요.